그는 어설프고 멍청한 녀석이었습니다. 적어도 예전에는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4월 어느 날 아침 짧은 영상 하나가 유출되자 온 나라가 다시금 궁금해하기 시작했습니다. 2025년 4월 26일 용인의 한 펜트하우스 내부 CCTV 영상이 유출되었습니다. 아무도 그것이 국민 허당 김종민의 집일 거라고는 예상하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그 후 벌어진 일은 도미노 효과처럼 이어졌습니다. 언론은 떠들썩했고 온라인 커뮤니티는 폭발적으로 성장했으며 시청자들은 충격을 받았습니다. 그 영상에는 웃음도 TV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어이없는 행동도 없었기 때문입니다. 대신 술에 취하지 않은 남자가 새벽 5시에 마치 특수부대원처럼 집을 순찰하며 모든 카메라, 모든 수영장 수도꼭지, 모든 가전제품을 점검했습니다. 그리고 밤이 되면 아내 맞은편에 앉아 저녁 식사를 하러 온 것이 아니라 재무 관련 회의를 위해 엑셀을 열었습니다. 영화 더 글로리에 등장했던 400억 원대 아파트는 단순한 로맨틱한 휴양지 그 이상입니다. 유출된 영상에 따르면 그곳의 보안 시스템은 군부대와 다를 바 없습니다. 지문 인식 잠금장치 2중, 집 안 곳곳에 설치된 모션 센서, 옥상은 물론 정원까지 설치된 몰래 카메라까지. 궁금한 점들이 생겨납니다. 김종민은 무엇을 숨기고 있을까요? 개그맨에게 왜 대통령 같은 보안 시스템이 필요할까요? 그리고 이건 결혼인가요? 아니면 비밀 프로젝트인가요? 모든 것은 1990년생의 유학을 갔고 2천억 원이 넘는 헬스케어 플랫폼 CEO인 미스터리한 아내를 중심으로 전개됩니다. 그녀는 유명인은 아니지만 투자자들에게 스타트업계의 흑표범으로 불립니다. 차갑고 재치 넘치며 야심만만합니다. 그녀는 김종민이 지난 몇 년간 금융위기를 극복하도록 도왔던 인물입니다. 그녀는 결혼식 직후 공동투자 계획에 등장했고 여러 소식통에 따르면 수천억 원 규모의 자체 브랜드를 론칭할 준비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 영상이 바이럴로 퍼지자 많은 사람들이 몸서리쳤습니다. 한때 온 나라를 웃게 만들었던 그 남자는 이제 가족의 모든 것을 통제하는 전사로 여겨지고 있습니다. 한 네티즌은 이렇게 썼습니다. 예전에는 그가 재밌고 사랑스러운 사람이라고 생각했는데 지금은 잘 모르겠네요. 이게 배역인가요? 아니면 실제 인물인가요? 이게 사랑이라면 왜 지붕까지 감시 카메라가 필요한 걸까요?
이게 돈벌이 전략이라면 애정은 어디에 있는 걸까요? 김종민이 20년 동안 그 미소로 우리를 속였다면 다음에는 무엇이 드러날까요? 결혼식 이후 그의 삶은 바뀌지 않았다. 하지만 그 결혼식 덕분에 그의 삶은 바뀌었다. 그리고 그날 하얀 웨딩드레스를 입은 여자는 신부가 아니라 전략적 투자자였을지도 모른다. 2025년 4월 22일 재벌과 외교관만 출입하는 신라호텔은 갑자기 대형 홀을 폐쇄하고 비밀 결혼식을 올렸다. 취재진은 거의 완전히 폐쇄되었고 공식 사진도 신부의 사진도 공유되지 않았다. 오직 국민 MC 유재석만이 무대에 등장하며 이것이 평범한 결혼식이 아니라는 것을 보여주었다. 그날 신부가 설립한 스타트업 모회사의 주가가 갑자기 소폭 상승할 줄은 아무도 예상하지 못했다. 우연일까? 절대 아니다. 많은 사람들이 김종민을 무사생존의 상징, 진지하고 해롭지 않고 귀엽지 않은 아티스트로 여겼다. 하지만 2019년에서 2021년 사이 그가 숨겨진 재정 위기에 휘말렸다는 사실을 아는 사람은 거의 없습니다. 기존 매니지먼트 계약을 잃고 부동산 시장에 잘못된 투자를 하고 숨겨진 빚을 쌓아가기 시작했습니다. 한때 그는 체면을 지키기 위해 자산 일부를 매각해야 했습니다. 그런데 한 여자가 그의 삶에 들어왔습니다. 사랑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삶을 재구성하기 위해서였습니다. 신부는 90년대생 여성 CEO로 미국에서 대학을 졸업하고 AI 건강 데이터를 접목한 뷰티 케어 플랫폼을 설립했습니다. 2016년부터 사업을 시작해 2022년 폭발적인 성장을 이루었습니다. 김종민을 만나기 전 그녀는 한 스타트업 컨퍼런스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연인은 필요 없어요. 장기적인 전략을 이해하는 사람이 필요해요. 이제 그녀가 누구를 선택했는지 모두가 알고 있습니다. 결혼 3일 만에 김종민은 80억 원 규모의 광고 계약 2건을 체결했습니다. 하지만 관계자들은 이 커플이 다음과 같은 계획을 세우고 있다고 전합니다. 쌍둥이 유튜브 채널 론칭. 오픈 전부터 구독자 30만 명을 돌파. 아내가 자문하는 브랜드를 통해 live commerce 시장 진출, 부동산 및 의료 스타트업에 집중하는 사모펀드 설립.
이 결혼이 단순한 결혼이라면 한국 엔터테인먼트 업계 역사상 가장 효과적인 결혼이 될 것입니다. 혹은 냉혹하게 똑똑한 두 사람의 합작 투자. 한 명은 20년 동안 어리석지만 정직한 이미지를 구축해왔습니다. 다른 한 명은 조용히 권력, 자산, 데이터를 축적해왔습니다. 두 사람은 별빛 아래가 아니라 수영장 관리비라는 항목이 적힌 엑셀 스프레드시트에서 만났습니다. 한 결혼식 관계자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모든 것이 매우 계산된 것처럼 느껴졌습니다. 아무것도 무작위적인 것이 없었습니다. 좌석과 직원 배치조차 전략적이었습니다. 결혼식이었지만 브랜드 론칭과 같은 느낌이었습니다. 투자자들은 이제 이 부부를 커플 펀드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한 애널리스트는 이렇게 농담했습니다. 두 사람이 결혼 생활을 상장한다면 저는 꼭 그 주식을 살 겁니다. 용인 부촌 한가운데 영화 세트장만큼이나 큰 3층짜리 빌라가 있다. 모든 것이 완벽해 보인다. 개인 수영장, 정원, 유럽식 돔. 하지만 이곳에 한국 연예계 역사상 가장 치밀한 감시 시스템이 갖춰져 있을 거라고 예상하는 사람은 거의 없다. 3중 지문 잠금 장치, 온도 카메라, 동작 감지 센서, 각 방, 각 통로 실시간 모니터링, AI 소프트웨어를 이용해 내부 동선까지 기록한다는 소문도 있다. 한 보안 전문가는 이렇게 말했다. 이곳이 아이돌 숙소라면 이해하겠지만 이건 국가 원수에게나 허락된 보안 수준이다. 이 사건은 CCTV 영상이 온라인에 유출되면서 시작되었다. 처음에는 몇 초 분량이었지만 그 후 몇 분으로 늘어났다. 영상 속 인물은 다음과 같다. 김종민은 점검 수첩을 들고 등장하는데 예술가라기보다는 고위 기술자처럼 보인다. 그는 직접 수영장 물을 확인하고 청소하고 전기 시스템을 점검한다. 매일 밤 아내와 함께 노트북에 앉아 엑셀 파일을 열면 비용, 위험, 옵션 A, B, C에 세금 최적화 열이 쭉 뜬다. 한 네티즌은 이렇게 썼다. 이건 결혼 생활이 아니야. 이건 기업 전략실이야. 그 엑셀 파일에서 사람들은 특별한 탭을 발견했다. 가족 비상계획. 그 안에는 비상시 연락할 사람 목록, 예비은행 계좌, 집안 각 구역의 대피지도. 그들은 사는 게 아니라 살아남을 준비를 하는 것이다. 일부 팬들은 배신감을 느꼈다.
그가 서툴고 멍청하다는 이미지를 안고 자랐는데 알고 보니 20년이나 한 역할이었네. 하지만 많은 팬들은 그를 존경한다. 누구나 유머를 활용해 살아남는 법을 아는 건 아니다. 그는 웃는다. 그래야 다른 사람들이 그가 요새를 짓고 있다는 의심을 하지 않는다. 한 베테랑 기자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김종민은 가장 큰 교훈입니다. 우리가 웃는 동안 그는 자신의 제국을 건설했습니다. 스캔들이 신문에 퍼져나가는 동안 김종민은 기사를 올리지도 기자회견을 열지도 자필 편지를 쓰지도 않았습니다. 대신 그는 조용히 광고 계약을 맺고 유튜브 채널을 개설했으며 가족 브랜드를 만들 계획이었습니다. 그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의 행동에서 모든 것이 분명히 드러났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해피엔딩일까요? 아니면 여전히 순수한 사랑을 믿는 세대에 대한 경고일까요? 금융, 이미지, 데이터, 미디어가 겹치는 점점 더 복잡해지는 세상에서 한때 바보 같았던 그는 다음과 같은 인생 철학의 화신이 되었습니다. 살아남기 위해 웃어라. 전략적으로 사랑하라. 인생은 무작위가 아니다. 그리고 선택해야 한다면 당신과 함께 엑셀을 만들고 모든 데이터 셀에서 당신을 사랑할 수 있는 사람을 선택하십시오. 이것이 진정한 사랑일까요? 아니면 위험률이 제로인 인생 계획일까요? 댓글을 남겨주세요. 그리고 이 이야기가 당신을 깨어나게 한다면 팔로우를 눌러주세요. 모든 미소 뒤에는 당신이 상상도 못했던 계획이 있을지도 모르니까요.